그 체력 괜찮겠어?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괜찮죠. 뭐 차 가지고 돌아다니는데 뭐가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에도 나와서 열려 있으면 또 주변의 중개업소 분들이 별로 안 좋아할 수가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박태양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출연하셨던 조용현 대표님과 함께 장안동 알파 공인중개사무소 조용현 대표님과 함께 또 최근 돌아가고 있는 중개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장안동에서 알파공인중개사 사무소 운영하고 있는 조용현입니다. 최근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 아직은 영상이 없어서 조신의 복덕방 많이 좀 <laughs> 찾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조용현 대표님이 또 젊은 중개사시고 저도 젊은 중개사이니까 공인중개사들의 세대 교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기존에는 완전 노후 자격증 같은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아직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바뀌고 있는 중간 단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공인중개사 나이대가 예전에 비해 평균 연령대가 낮아지는 느낌인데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저도 그 질문을 받았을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부모님의 영향이 제일 크지 않을까.
네.
이제 어쨌든 기득권에 계시던 이제 선배 공인중개사분들이 자녀분들을 이제 또 부동산의 길로 인도를 하고 그렇게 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부동산을 접하는 나이대가 어려지고 그렇게 만들어진 젊은 공인중개사 분들이 또 주변 친구들을 이제 또 포섭을 해서 같이 일을 해보자, 이런 일은 어떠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점차 나이대가 연령대가 어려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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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중개사가 이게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노력 대비 수익이 많다고 생각해요. 이게 조용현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이게 우리 중개수수료 지금 많다 많다 많이 받는다 이런 얘기를 국민들이 소비자들이 얘기를 하는 편이잖아요. 하는 거에 비해 많이 받는다.
그렇죠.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완전히 아니라고 생각하진 않는 게 우리보다, 그러니까 중개사보다 더 좋은 학력에 훨씬 더 공부 많이 한 변호사, 세무사, 회계사 이런 분들도 요즘 많이 어렵거든요. 우리 중개시장만 어려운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전에는 자격증만 있으면 어느 정도 먹고 사는 게 보장이 되는, 그러니까 최근에 약사 같은 직업도 지금 서울 평균 약사 월급이 380만 원 정도 된대요.
맞아요.
근데 그게 10년 전에도 그 정도였대요.
오,
그러니까 이게 그전에는 약사라는 직업만 따면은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월 700, 800 아니면은 1000만 원 정도 되는 수익이 보장이 되던 거였는데 이제는 아닌 거죠. 그래서 약국도 개국을 안 하면 큰 수익을 얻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우리 중개사는 소속 중개사로도 충분히 큰 성과를 낼 수 있고 요즘 같은 때는 아파트 같은 것들 금액이 워낙 올라가서 사실 건당 수수료가 깎아줘도 1,000만 원이고 막 이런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다른 변호사 이런 직업들에 비해서 그런 금액들이 좀 부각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진입하기 쉽고 그 취업난이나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조금 젊고 스마트한 분들이 많이 중개시장에 유입이 된 것 같고 조용현 대표님도 약간 <laughs> 그런 맥락이지 않을까.
그렇죠.
네.
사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취업난 얘기를 하면 또 그것도 할 얘기가 되게 많죠.
그렇죠.
저도 한 고졸이라서 더 학력이 더 낮아서 취업이 안 됐었을 때도 많았어요.
네.
한 3개월 정도를 그 부동산 관련된 회사에다가 한 50군데 정도 넣었는데 다 떨어졌어요.
네. 음,
면접조차 못 보고. 그런 거 생각하면 또 취업난도 한 몫을 하긴 하겠다. 근데 젊으신 분들이 대학교 졸업하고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군대 다녀오시고 다 그 상황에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 저는 비단 취업난 때문은 아니지 않을까.
음,
어쨌든 영향을 받아서 네, 부동산 쪽에 진입을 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젊은 분들이 중개시장에 진입하기에 이게 아예 최초 사례거나 모험성이 크면은 그래도 어려울 텐데 그래도 그 젊은 성공 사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젊은 중개사들의 성공 사례가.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러니까 지금 평균 중개시장의 뭐 매출이나 수입 이런 걸 내보면 낮아졌을 수도 있겠지만 젊은 중개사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수익을 크게 내고 있는 이런 것들이 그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지금 그 연세가 있는 그 중개사분들이랑 지금 진입하는 젊은 중개사들의 차이가 어떤 게 있다고 보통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는 이제 경험의 차이가 제일 크지 않을까 해요.
음,
젊은 공인중개사분들을 딱 봤을 때는 처음 드는 이미지, 이분들이 이제 영업을 하는 이미지를 보면 말도 정리가 좀 안 돼 있고 앞뒤가 좀 안 맞는 면들이 있을 때도 있지만 좀 되게 열정적이고 되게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은 보여요.
음,
꼭 어떻게든 계약을 써내겠다라는 그 모습은 보여요.
음, 네,
근데 이제 기득권 공인중개사분들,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딱 눈만 쳐다봐도 아시는 거죠.
음,
고객의 눈을 딱 쳐다봤을 때 아, 이 사람 뭘 원하는구나 탁탁 보여주고 끝.
음,
할 테면 해봐. <laughs> 이런 느낌으로. 또 젊은 공인중개사분들은 전월세 시장에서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기득권 공인중개사, 선배 공인중개사분들은 아무래도 매매 시장에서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저도 요번에 좀 일이 있어서 겪다 보니까 좀 느껴지는 게 공인중개사가 전월세만 맞춘다고 해서 일 잘하는 공인중개사가 아니더라고요.
네, 네,
매매 쪽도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뭐 세무사도 껴야 되고 법무사 껴야 되고 감정평가사 있어야 되고 뭐 등기소 들어갔다 나왔다 엄청난 절차들이 많은데 젊은 공인중개사분들은 그거를 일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처음 할 때.
근데 처음 하실 때 물론 한두 번 해보면 알겠지만 그게 이제 단순히 집이 아니라 토지나 건물, 분양권, 공장 재단 이런 식으로 특수 분야로 넘어가기 시작하면 젊은 공인중개사분들은 쉽게 손을 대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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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좀 큰 차이가 아닐까.
고객층에서도 그 젊은 중개사를 바라볼 때 그런 인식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좀 연세가 있는 경력이 되시는 분들이 매매 거래 위주를 많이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젊은 이제 진입하는 분들은 전월세부터 시작하는 이런 인식이 있다고 보이는데, 그 인식에 대비해서 이 젊은 중개사들이 그럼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혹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나아가야 할 방향은 사실 저번에 인터뷰 했을 때랑 같은 생각인 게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라고 좀 많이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선배 공인중개사분들은 어쨌든 경험으로 이거를 다 쌓아 오신 건데 젊은 공인중개사분들이 그 경험을 하루 이틀 만에 따라잡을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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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 보니까 그 이제 선배 공인중개사분들께서 세법적으로 이제 문의가 들어왔을 때 세무사를 연결해 주듯이 저희는 세무사를 연결해 줄 게 아니라 제 입에서 줄줄 나와야 되는 그런 식의 공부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네.
저도 최근에 이제 부동산 학과를 사이버대학을 진학을 했어요.
아, 네.
했는데 공법을 다시 배우기 시작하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단순한 프롤로그일 뿐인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이거를 불과 재작년만 해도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고 고득점을 맞았던 과목인데도 다시 공부하려니까 너무 새롭고 부동산업을 계속 하려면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겠구나.
네. 네. 네.
네. 저희가 한 10년, 20년 지났을 때 또 젊은 공인중개사분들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그 20년 동안 경험만 쌓을 게 아니라 공부를 해야겠구나.
네.
그런 생각을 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오히려 경력을 우리가 상쇄할 수 있는 그 가장 빠른 길이지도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새로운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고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더 열정이 있고 체력이 있는 게 우리가 젊은 중개사 갖고 있는 그 경력이 많은 연세 많은 분들에 비해 갖고 있는 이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
맞아요. 그 체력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부분도.
그러면 젊은 공인중개사의 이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려고 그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네. 그 부분은 진짜 체력은 정말 무시 못할 것 같아요.
그 젊은 공인중개사분들이 단순하게 체력이 좋다, 활발하다라는 게 저희 사무실 컨셉트를 점점 잡아가려고 하는 와중에 저희 동네에 있는 공인중개사분들이랑 되게 많은 얘기를 했어요. 로컬 현지 부동산 분들이랑. 근데 대체로 40대 후반에서 50대 초중반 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은 동네를 벗어나질 않으려고 하세요. 그래서 저는 동네를 벗어나서 하려고 한다 얘기를 하니까 그 체력 괜찮겠어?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괜찮죠. 뭐 차 가지고 돌아다니는데 뭐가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역시 젊은 사람들은 그거는 근데 젊은 사람이 해줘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단순하게 8시부터 뭐 8시까지 일할 수 있는 그 체력이 아니라 기동력도 중요하구나.
네.
그리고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어쨌든 6시, 7시쯤 되면은 집에 가서 이제 집안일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그런 게 없잖아요.
네. 네.
가정이 있는 게 아니니까 막 10시, 11시까지도 밤 늦게까지도 손님을 응대하고 손님이랑 계속 컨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이 또 큰 차이점이고 이점이지 않을까.
네, 그렇지. 네. 10시, 11시까지도 컨택할 일이 있나요?
사실 많진 않은데 <laughs> 저는 사무실을 10시까지는 열어놔요. 보통은 8시까지는 하는데 늦게 하면 10시까지도 열어두는데 뭐 있다 보니까 8시 반, 9시쯤에 이제 퇴근하시는 분들이 들러서 물건 내놓고 가시고 물건을 한번 문의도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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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거의 6시, 7시에 퇴근한 경우가 거의 없는데 그런 생각을 저도 많이 했었어요. 이게 예를 들면 그 전월세 위주로 하다 보면 그거에 대한 대부분의 수요자가 회사원이든지 직장을 다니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은 평일 낮에 집을 보기가 어렵잖아요.
네.
의뢰하기도 방을 내놓기도 어려운데 그분들이 의뢰하기가 편한 시간이 평일 저녁이거나 주말이거나 이런데 주말에는 또 공인중개사가 출근을 안 하고 평일 낮에 퇴근하고 집에 오면 7시, 8시인데 그때는 다 닫혀있고 이러니까 그분들이 열려있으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분들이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이거에 대한 또 딜레마가 뭐가 있냐면 평일에 예를 들면 맨날 10시까지 열려있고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에도 나와서 열려있으면 또 주변의 중개업소 분들이 별로 안 좋아할 수가 있어요.
음,
이제 그분들은 다 같이 불문율처럼 쉬는 이런 거였는데 일요일 날 나와서 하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그 동네 수요를 빨아들이겠다 이런 의도가 아니라 또 일이 있어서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이런데도 그런 인식 때문에 그게 딜레마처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고객들은 그런 니즈가 있고 우리도 만약 젊은 중개사들은 일요일 날 나오는 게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고 그냥 나와서 내일 보고 있으면 되고 이런 건데 그러니까 그런 최상의 상태가 아니라 그래야 되나?
음,
뭔가 그런 거에 대한 게 그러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게 기존 중개시장에서 이렇게 발전이 좀 더딘 것들이 이런 내부적인 문제도 좀 있지 않나. 이게 무조건 뭐 주말에 나오고 이런 게 답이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뭐 제가 그냥 제일 보러 나왔다고 하면 <laughs> 딱히 그렇게 별 말씀 안 하시긴 하더라고요.
네. 별 말씀 안 하시고.
저는 그래서 주말에는 추리닝 입고 나와요.
아,
아예 저는 손님 받을 생각이 없어요라는 느낌으로 나와서, 네, 이제 손님이 사실 나오실 때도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아, 네네네. 좋은 방법이네요. 네, 네,
그리고 애초에 손님이 나오신다고 하셔도 집을 보여주러 가려고 이제 연락을 하기도 집주인분도 어쨌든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연락을 하기도 좀 민망한 상황이라 일단 손님은 확보를 하고 이제 다른 편하신 시간 평일 저녁 때는 어떠세요?
네, 네. 음, 네, 네.
이렇게 좀 유도를 하는 편입니다, 저는.